앞부분에 교리문답 육십 문, 육십일 문 함께 교독하도록 합니다. 제네바 교리문답 육십 문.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신 것은 사람들이 다른 방법으로 그분을 죽게 했을 때보다 다른 더 깊은 의미가 있습니까?
그렇습니다. 사도 바울은 이 점을 잘 증거하고 있습니다. 그는 그리스도께서 나무에 대신 우리의 저주를 스스로 짊어지시고 우리를 그 저주로부터 해방하시기 위함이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런 식의 죽음은 하느님으로부터 저주를 받은 것이기 때문입니다.
뭐라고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나님 앞에서까지 저주를 받으셨다고 말하는 것은 그분의, 그분을 모욕하는 것이 아닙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그리스도께서는 이 저주를 받으시면서도 그는 자기 능력으로 저주를 멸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분은 자신의 복된 상태를 결코 잃어버린 적이 없으셨는데 이는 우리를 당신의 축복으로 채워주시기 위함이었습니다.
사도신경에는 복음의 핵심과 관련된 내용들을 직접적으로 표현하지 않고 어, 비유와 상징적인 또 그러한 몇 가지의 표현들을 담아서 예수님께서 우리의 죄를 대신 십자가에 짊어지시고 또 못 박히셨다라는 하는 우리 대신 예수님이 죽으셨다라고 하는 이러한 죄와 또 그 죄사함에 대한 이 중요한 고백들을 그렇게 몇 가지의 비유와 상징적 표현으로 담아내고 있습니다. 문자적으로는 내가 예수님을 미워했고 또 하나님 앞에 우리는 죄인입니다. 예수님이 우리의 죄를 대신 짊어지셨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았습니다. 이런 표현들은 피하고 있습니다. 오히려 더 깊은 내용들을 담아내기 위해서 우리 인간의 죄의 무서움과 또 그 죄를 짊어지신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들을 특별히 세 가지로 잘 담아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하나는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시고, 두 번째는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또 세 번째는 지옥에 내려가시고, 요 세 표현은 바로 인간의 죄의 그 심각함과 무서움을, 인간의 원죄의 그 심각함을 지적합니다. 그리고는 그 죄를 제거하시고 그 죄를 없애주신 그리스도의 은혜를 이 세 가지로 담아내고 있습니다.
본디오 빌라도의 이 고백 속에서도 단지 역사적 죽음이 아니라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서 그리스도께서 죄인으로서 죽으시는, 의인이시지만 인간의 죄를 대신 짊어지시는 그러한 죄인으로서의 고난과 죽음을 하나님의 심판으로부터 정죄를 받으시는 정죄에 초점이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바로 인간의 그 죄, 바로 하나님 앞에 정죄받은 그 죄를 대신 그리스도께서 본디오 빌라도의 그 심판대를 통하여 하나님으로부터 정죄받으시는 정죄의 심판. 그런데 두 번째 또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라고 하는 이 고백에도 정죄의 이 죽음이 가장 중요한 강조점이다 라고 이렇게 소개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지옥에 내려가시고 라고 하는 것도 우리 정통개혁파에 있어서는 카톨릭처럼 연옥에 내려갔다든가 또 루터파처럼 진짜 지옥에 내려가서 승리를 선포했다든가 라는 방식으로 해석하지는 않습니다. 우리는 상징적 의미로서 인간이 하나님 앞에 정죄받아 벌받는 그 죄의 무서움과 참혹함이 지옥을 맛보는 것 같은 그러한 정죄의 고통스러움과 죽음을 그리스도께서 맛보셨다라는 고백인 것입니다. 지옥과 같은 고통을 맛보셨다라는 고백을 지옥에 내려가시고 라고 하는 이러한 표현을 담아서 상징적으로 그렇게 인간이 받아야 될 그 정죄의 고통스러움이 얼마나 무서운 것인지를 또 고백을 하는 겁니다. 이처럼 정죄와 관련된 이 중요한 고백이 세 번에 걸쳐서 그렇게 소개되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바로 이 인간이 짊어져야 될 정죄, 원죄의 이 본질적 이 죄의 참혹함과 심각함들을 이렇게 표현해 준 거고, 바로 이러한 죄를 대신 해결해 주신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또 소개하는 겁니다. 그것이 바로 복음의 핵심 본질인 겁니다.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신 것은 다른 방법으로 그분을 죽게 했을 때보다 더 큰 의미가 있느냐? 왜 우리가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라고 하는 고백으로서 고백하고, 왜 예수님은 다른 많은 죽음이 아니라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는 이런 독특한 죽음으로 처형당하셨는가? 그리고 이 그리스도의 죽음의 방식을 왜 우리는 중요한 신앙 고백으로 그렇게 고백하는가? 만약에 예수님이 바나바라든가 이러한 그 십자가에 못 박혀 죽었던 그 당시에 함께 못 박혀 죽었던 그런 죄인들처럼 정치적인 독립운동을 하다가 그러한 정치적 죽음이라든가 어떤 사회 폭동을 일으키면서 또 어떤 다른 방식으로 뭐 물건을 훔치다가 여러 가지 다른 방식으로 죽으셨다라면 바로 인간의 이 정죄 문제를 해결하는 이 의미가 파괴되어지고 또 변질되어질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예수님은 자신의 죽음이 자연적 죽음도 아니고 정치적 죽음도 아니고 사회적 죽음도 아니고 반드시 하나님의 정죄의 심판을 대신 짊어지는, 인간은 반드시 죽어야 된다라고 하는 이 죽음을 해결하기 위한 정죄의 죽음, 특별히 구약의 그러한 의식법을 따라서 신명기 이십일 장 이십삼 절에 있는 나무에 달려 죽은 자마다 정죄받은 죽음이다라고 하는 그러한 독특한 그런 의식적 처형 내용들을 따라서 십자가의 죽음은 그 어떤 죽음보다도 가장 심각한 죽음이었고, 특별히 고대의 이러한 구약의 역사 속에서는 정죄의 죽음으로서 그렇게 평가되어졌을 때 십자가의 처형을 행사하는 이러한 구약적 또 배경 속에서 이해하셔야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십자가 죽음은 단순한 죽음이 아니라 정죄에 해당이 되는 그런 죽음으로서의 형벌이었다라고 하는 것을 가르쳐주는 아주 중요한 상징적 그런 죽음이었고, 그래서 그리스도는 반드시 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는 그러한 죽음으로서 인간이 짊어지고 있는 하나님 앞에 받은 무서운 이 원죄라고 하는 이 정죄라고 하는, 영원히 지옥에서 벌받아 죽어야 한다라고 하는 이 하나님의 무서운 심판의 정죄를 십자가에 죽으심으로써 정죄적 죽음이었다라고 하는, 그래서 예수님이 우리의 죄를 대신 십자가에 짊어지고 죽으시는 바로 대리적 죽음, 대속적 죽음, 대속적 형벌, 대신 우리를 위하여 죽으셨다라고 하는 그러한 대속적 죽음의 성격이라는 사실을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사도 바울은 이 점을 잘 증거합니다. 우리의 저주를 스스로 짊어지시고 우리를 그 저주로부터 해방하시기 위함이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런 식의 죽음은 하나님으로부터의 저주를 받은 것이기 때문입니다. 정죄를 받은 것이기 때문입니다. 아니, 그러면 예수님이 의로운 분인데 어떻게 정죄를 받습니까? 라고 다시 한번 물으면서 그 십자가의 죽음의 독특함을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 그렇지 않습니다. 예수님은 의로운 분이시기 때문에 그 의로움이 손상되거나 파괴되거나 그렇게 또 없어지는 것은 아닙니다. 다만 인간의 몸으로 이 땅에 오셔서 인간의 받아야 될 그 정죄를 대신 그렇게 짊어지신 것뿐입니다. 그래서 이 저주를 받으시면서도 그는 자기 능력으로 저주를 멸하시기 때문에 얼마든지 그 의로움을 또 지키실 수 있는 분이십니다. 그래서 그분은 자신의 복된 상태를 결코 잃어버린 적이 없고, 이는 우리를 당신의 축복으로 채워주시기 위함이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교리문답에서는 왜 하나님, 어, 하나님 메시아 구원자는 하나님이셔야 됩니까? 왜 메시아 구원자는 인간이셔야 됩니까? 라고 하는 이 중요한 두 가지 물음을 묻는 것입니다.
인간이 되셔야 되는 이유는 바로 인간이 받아야 될 정죄를 대신 짊어지면서 죽음이라고 하는 이 죄의 값을 치르기 위함이었습니다. 그리고 왜 메시아는 신이어야 됩니까? 이런 정죄의 죽음으로부터 소멸되거나 파괴되거나 없어지지 않는 그 고유한 신성의 본질을 가지고 계셔야만이 다시 부활하셔서 이 모든 구원의 역사의 혜택들을 우리에게 베풀어 주실 수 있기 위함이기 때문입니다. 만약 정죄를 받아 그냥 죽는 걸로 끝난다라면 우리에게 그 혜택이 돌아올 수 없다라고 말하면서 이처럼 그리스도의 신성과 인성이 가지고 있는 이 고유한 은혜와 능력이 결국 인간의 정죄를 대신 짊어지시면서도 그리고 또 신으로서 여전히 그 하나님의 놀라운 또 이러한 복된 은혜들을, 구원의 은총들을 성취시키시고 그 열매들을 우리에게 나눠주실 수 있는 것입니다. 결코 그리스도의 그 본질에 어떠한 손상도 또 잃어버림도 없는 것입니다. 이처럼 그리스도가 가지고 있는 독특한 구원의 은총들을 바로 십자가에 죽으시고 라고 하는 표현으로 우리에게 소개하고 있는 정죄의 이 죽음이라고 하는 또 사도신경의 이 고백들을 잘 기억하시고, 이 본디얼로부터 시작해서 시작되어지는 이 고백 하나하나를 고백할 때마다 내가 죽어야 될, 우리가 죽어야 될 그 정죄의 죽음을 그리스도께서 친히 짊어지셨다라고 하는 그 의미들을 늘 되새기면서 이 고백을 또 고백하셔야기를 다시 한번 주의 말씀으로 권면을 드립니다. 다 함께 기도합니다.